이번 영상은 연말정산 작업 시 많이 문의하시는 부분에 대한 영상입니다. 세대주 여부가 해당이고 표준세액 공제 대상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정산자료 입력 메뉴에서 주택마련저축 납입액을 입력하였음에도 정산명세 쪽에 반영되지 않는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. 주택자금 소득공제 시 한도는 주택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액과 주택마련저축액이 합하여 삼백만 원이므로 주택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액에서 한도 금액까지 공제된 경우 주택마련저축은 적용되지 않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